안녕하세요 여러분. 소리샘의 맛있는 오카리나 배우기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오블라디 오블라다, 굉장히 신나는 곡인데 이 곡이 원곡대로 오카리나를 부르려면 굉장히 깁니다. 그래서요, 쉽게 만들어진 앞부분만 이번 시간에는 공부를 해보겠고요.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조금 어렵게 편곡된 긴 곡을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다장조로 된 앞부분만 공부를 해볼 건데요. 4분의 2박자고 낮은 시가 나오고요. 당김음이 조금씩 나옵니다. 그 당김음 된 부분은 붙임줄을 띄어버리고 공부를 해볼 건데, 셋째 단 셋째 마디부터 첫 박에 8분 쉼표가 있습니다. 그 8분 쉼표의 박자를 계산하면서 부분 연습 없이 천천히 손가락으로 읽어보겠습니다. 시작! 민민민민 민미레도 시렐렐레 둘 파파파파 파파 미레 도 둘 도 쉬고 솔 솔 솔 솔 솔 솔 파 미 파 솔 랄 랄 라 솔 파 미 미 파 미 레 파 미 레 도 둘 쿵 도 미 솔 쿵 도 미 솔 쿵 도 미 솔 솔 도 도 둘 솔 파 미 파 미 레 도 도 둘 쿵 도 미 솔 쿵 도 미 솔 쿵 도 미 솔 솔 도 도 둘 솔 파 미 파 미 레 도 도 둘 도 둘. 어렵지 않죠? 셋째 단과 넷째 단에서 마디 첫 박이 8분 쉼표인 것만 주의하시면 바로 연주하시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이 곡의 느낌이 통통 튀는 tonguing으로 해야 어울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뚜뚜뚜뚜으로 한번 연주를 해보겠습니다. 천천히 해볼 건데요. 붙임줄 다 띄어버리고 박자 계산할 거고요. 8분 쉼표 부분을 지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. 시작!
어렵지 않죠? 이번에는요, 두 번을 연속해서 불어볼 건데 악보에 나와 있는 대로 붙임줄을 다 붙여서 불겠습니다. tonguing은 두, 두, 두수로 하겠습니다. 시작! 예, 잘하셨습니다. 첫째 단 셋째 마디에 있는 C에서 레로 갈 때 음이 조금 흔들거리죠. 특별히 부분 연습을 할 곳이 없지만 낮은 C에서 레로 가는 연습을 해주시고요. tonguing도 두로도 해보시고 두수로도 해보시고, 그리고요, 이 곡을 잘 아시겠지만 그래도 처음에 박자 계산을 하실 때는 붙임줄을 띄어서 계산을 하시면 더 정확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런 부분들을 다 체크하시면서 반복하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시간에 다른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